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 안녕, 에그쌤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 삼 단계 사 호 첫 시간으로 몇백 곱하기 몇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. 사 쪽 그림을 보니 두 명의 친구가 사백 곱하기 이를 계산하고 있어요. 어떻게 계산하고 있는지 볼까요? 이것은 몇 개를 나타내는 모형일까요? 가로로 열 개씩 세로로 열 줄이 있으므로 열 개씩 열 묶음 모두 백 개를 나타내는 모형이에요. 여자친구는 사백 곱하기 이는 백 모형 네 개씩 두 묶음으로 사백 더하기 사백은 팔백과 같다고 생각했어요. 남자친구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? 사 곱하기 이는 팔이니까 사십 곱하기 이는 팔십, 사백 곱하기 이는 팔백이라고 생각했네요. 살펴보면 사 곱하기 이는 팔과 같습니다. 사십 곱하기 이는 팔십과 같습니다. 곱해지는 수가 열 배가 되었어요. 그러니 계산하는 값도 열 배가 되었네요. 사백 곱하기 이는 팔백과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곱해지는 수가 백 배가 되었으니 계산한 값도 백 배가 되었습니다. 곱셈식을 덧셈식으로 확인해 보면 사십 더하기 사십은 팔십과 같고 사백 더하기 사백은 팔백과 같네요. 이렇게 열 배를 할 때마다 뒤에 영이 한 개씩 늘어나는 규칙을 알 수 있어요. 남자친구는 곱셈식에서 열 배가 될 때마다 영이 한 개씩 더 생긴다는 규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했어요. 그럼 친구들처럼 우리도 문제를 풀어볼까요? 오 쪽 사 번의 삼 번 문제를 보세요. 이 곱하기 사는 얼마인가요? 맞아요. 두 개씩 네 묶음으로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팔과 같습니다. 이 곱하기 사는 팔과 같습니다. 곱셈국으로도 쉽게 할 수 있지요? 그럼 이십 곱하기 사는 곱해지는 수가 열 배가 됐으므로 계산값도 열 배가 되니 팔십이네요. 앞에서 본 규칙대로 팔에 영을 하나 더 붙여 팔십이 되었어요.
이백 곱하기 사는 같은 방법으로 팔에 백 배인 팔백과 같습니다. 팔에 영을 두 개 붙여 팔백이 되었네요. 규칙대로 풀어보면 앞에 두 수 이와 사를 곱한 후 곱하지 않은 영을 개수대로 붙여 계산값을 쉽게 구할 수 있겠어요. 중요한 것은 영이 한 개 붙으면 열 배, 영이 두 개 더 붙으면 백 배를 나타낸다는 뜻을 잊으면 안 돼요. 이번엔 오 쪽 사 번의 육 번 문제를 볼까요? 이 문제는 곱해지는 수를 구하는 문제예요. 칠을 곱해서 칠이 나오는 수는 그렇죠? 곱하는 수 자신이 나오려면 일을 곱해야 합니다. 곱하는 수는 칠로 같은데 계산값이 칠백이 되었네요. 계산값이 백 배가 되었다면 곱해지는 수도 백 배가 돼야 하니 백이 곱해져야 되겠네요. 칠과 곱해서 칠이 되는 수는 일, 뒤에 두 개 영이 더 붙었으므로 일에 영을 두 개 붙여주면 백이 됩니다. 어때요, 에그 친구들? 몇백 곱하기 몇은 수가 커서 계산하기 어려워 보였지만 덧셈식이나 규칙을 생각하며 해결하니 어렵지 않았죠? 다음 시간에는 올림이 없는 몇백, 몇십, 몇 곱하기 몇 계산에 도전해봐요. 안녕!